안녕하십니까. 장편한외과 엉덩이대장 이성근입니다. 초딩도, 아, 그러니까 초등학생이죠. 예, 초등학생도 치질이 걸리나요? 어, 어. 의외로, 네, 생겨서 오십니다. 특히 이제 혈전 때문에 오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그리고 치열, 찢어지는 경우에도 어, 나이 상관없이, 예, 생기는 것 같아요. 갑자기 힘이 확 들어가거나 무리하거나, 특히나 이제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이제 게임 때문은 아니겠죠? 공부 때문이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어, 배변 습관 너무 용쓰거나, 그리고 아이들 중에 변이 딱딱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변이 너무 딱딱해서 갑자기 굵게 팍 나오는 경우에는 어, 치열이나 치질, 혈전이 동반된 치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웬만하면 약하고 연고 좌욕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맙습니다.